우리는 어제 일억을 버렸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힘들다 힘들다 하더니 아직 살만한 겁니다. 이번 선거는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이 역대급이었고 수많은 정황과 증거가 카메라에도 잡히고 했었지만 어, 하루 사이에 조용해졌습니다. 먼저 여야 후보가 대선 기간 중에 사전투표를 독려했었고 허 후보님만이 부정선거로 이어질 수 있으니 사전투표를 하지 말라고 했었어요. 그런데 사전투표뿐만이 아니라 본투표도 얼마든지 기획대로 조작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색깔이 다른 투표용지도 상관없다. 스카치 테이프가 덕지덕지 붙은 예전 투표용지가 나온 것도 문제없다. 수상한 차량에서 투표함이 나와서 어제 감시단에게 적발돼서 시끄러웠던 인천 부평구 이 사건은 야당 후보가 당선되고 나니까 조용해졌어요. 사실 야당 후보는 꽤 많은 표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정권 교체라는 사람들의 열망이 있었고 주변에서도 지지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해 안 가는 건 여당 후보의 이 득표 수와 표차가 좀 이해가 많이 안 갑니다. 허경영 후보 지지자분들이 가장 우려했던 것이 현실로 나온 것 같아요. 참고로 제 주변에는 여당 후보를 지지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적었어요. 허경영 후보만큼의 지지자도 사실 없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해 안 가는 건 삼 위를 기록한 심상정 후보예요. 개인적으로 제 주변에는 한 명도 없었고요. 항상 여론조사에서도 허 후보가 더 높게 나왔었는데 이 점 삼 퍼센트와 영 점 팔삼, 이거는 뭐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는 득표수인 것 같아요. 어제 투표를 마치고 오프라인에서 누구 찍었냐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 좀 놀랬었어요. 전혀 티를 안 냈던 분들도 허경영 후보를 찍었다는 사람들이 꽤 많았습니다. 거의 윤석열 후보와 허경영 후보의 그 빅매치가 예상이 되는 정도였어요. 그러면서 윤 지지자분들 중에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허경영 후보는 득표수가 많이 나올 경우에 방송사고가 날 거다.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료 화면을 안 만들어 놨을 거다. 그 애니메이션처럼 움직이는 그런 화면들을 아마 안 만들어 놔서 그렇게 매치가 되면 방송사고가 날 거다, 막 이런 이야기까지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허 후보님이 일 퍼센트 안 줄 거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조금 있다가 이 퍼센트 넘을까 하는 그 기사가 올라와서 제가 게시물로 올렸었죠. 그 기사가 나올 때 아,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구나 그런 느낌이 왔어요. 유세 현장에서의 이 분위기만 봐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돼도 뭐 부정선거에 대한 의심을 하거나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은 안 들었을 것 같아요. 우리 지지자들끼리는 뭐 허 후보님이 한 오십 퍼센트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셨지만 실질적으로 만나는 사람들이나 인터넷에서의 어떤 그런 분위기나 여러 가지를 종합해 보면 아직 사람들이 그렇게 눈을 뜬 사람들이 많지가 않은 것 같았어요. 근데 판도가 확실히 이제 바뀌었다는 느낌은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작년에 이 채널에 영상 올릴 때만 해도 제 지인이나 저와 연관된 사람 중에는 한 명도 없었어요. 마치 이천칠 년 대선 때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삼 주 전에 처음 영상 올렸을 때와 한 주 한 주 지나면서 대선 전날까지의 분위기를 보면 몰랐던 분들도 알아봐 주시고 괜찮은 분위기였다는 거죠. 물론 아직은 확신이 없어서 다른 후보를 찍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백 번 양보해도 사 위라는 순위와 이십팔만 표 영 점 팔 퍼센트의 득표율이 굉장히, 음, 이해할 수 없는 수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정치판을 모르는 사람이 기획을 했나 이런 생각까지 들어요. 이게 부정선거가 확실하다 뭐 가정했을 때 티가 안 나게 하려고 굉장히 많은 시나리오를 손보고 할 텐데, 드라마 한 편만 만들어도 시청자들한테 옥의 티를 최대한 안 보여주기 위해서 얼마나 머리를 쓰고 체크를 하고 점검을 하면서 드라마를 만들잖아요. 그런데 한 나라의 대통령을 뽑는 선거에 굉장히 허술한 점들도 많이 드러나고 납득이 안 가는 정도의 결과를 보여줬단 말이죠. 그래서 야당 후보가 당선이 됐으니까 야당 지지자분들과 우파 유튜버 분들은 이제 사전투표라든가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는 이제 더 이상 이야기를 안 할 거예요. 현장에서 목격했더라도 증거가 있더라도 절대 이야기하지 않을 거예요. 이미 당선이 됐으니까 목적을 달성한 거죠. 그런데 이렇게 찝찝한 상태로 당선이 됐다는 것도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국가혁명당 당원만 해도 이십만 명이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제 투표한 이후에 뽑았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영 점 팔삼이라는 거는 길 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봤을 때 거의 나올랑 말랑 하는 그런 수치잖아요. 천 명 중에 여덟 명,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는 수치다. 심지어 어제 부평의 감시단 현장에서 실랑이가 벌어지고 꽤 오랜 시간 동안 시끄러웠는데 이거에 대한 보도는 전혀 나오지 않았고, 개표가 늦어진 거는 유권자들을 위해서 원래 투표소보다 더 많은 개소를 설치해서 취합하는데 오래 걸렸다. 그러니까 너희들을 위해서 그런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포장해서 기사가 나왔던데, 참 대한민국 훌륭합니다. 제가 이 채널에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던 게 저희 아이들한테 좀 제대로 된 세상을 보여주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었어요. 근데 뭐 저 같은 그냥 소시민 힘없는 사람들이 그런 세상을 만들기에는 힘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나라구나, 그런 세상이구나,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느끼고, 민주주의와 대한민국은 죽었다, 대한민국의 희망은 이제 없다, 이런 마음이 드는 하루였어요. 어쨌거나 결과는 야당 후보의 당선으로 비아냥거리는 사람, 조롱하는 사람 많겠죠. 뭐 다 괜찮아요. 저는 다 존중을 하니까.
근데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 국민들 코로나 이후로 굉장히 힘들었다고 하지만 사실 코로나 이전부터 경제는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런데 힘들다 힘들다 말씀하시는 것들이 다 거짓말인가 보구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다 살만하고 일억을 준다고 해도 싫고 매달 백오십만 원씩 준다고 하면 못 믿고, 결혼하면 일억 준다 하니까 결혼 안 하겠다, 애 낳으면 오천만 원 준다니까 안 낳겠다 하고, 애들 열 살까지 백만 원씩 매달 준다고 하니까 어차피 애 없다 필요 없다 하고, 노인수당 칠십만 원씩 준다 하니까 필요 없다 하고, 다 살만한 겁니다. 뭐 주변에 막 임대 붙고 폐업하고 이런 분들 보면서 마음이 굉장히 아팠었어요. 제가 자주 가던 단골집들도 어느 날 가보면 문 닫혀 있고 이런 게 너무 마음이 안 좋았었어요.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정권 교체를 원한다고 하시던 분들도 다 거짓말인 거예요. 본인이 좋아하는 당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고, 어, 썩어 빠진 정치, 비리, 권력자들의 국민 혈세를 훔쳐가는 도둑질들 다 잡아주겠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쓰던 걸 국민들한테 주겠다. 근데 필요 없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힘들어도 웃으면서 행복하시고 힘들다는 얘기도 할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언론은 정말 썩어 있다는 걸 뭐 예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유독 보이스피싱에 많이 피해를 보는 걸 지켜보고 뉴스를 접하면서 굉장히 안타까웠었어요. 그런데 이 여야 중독자분들을 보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피해를 많이 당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본인 돈 일억을 떼었는데 떼인 돈 받아주겠다고 찾아온 사람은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 돈을 떼먹은 사람이 내가 너한테 그 돈 갚으려고 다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오천만 원이 더 필요한데 이것만 빌려주면 내가 이자까지 이억을 줄게 이랬을 때 그 오천만 원을 더 뜯기는 이런 분들이 지금 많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몇 번 당하면 그 다음에는 안 빌려줄 만도 한데 또 빌려주는 거죠. 또 믿고 온갖 걸로 다 엮어서 같은 편인 척하면 아유 마음이 약해져 가지고 또 그냥 빌려주고. 보이스피싱범들이 특정 나라에서 많이 활동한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이번 선거를 보면서 그들이 우리 국민들의 심리를 굉장히 잘 파악하고 있고 잘 활용하는구나. 그래서 많이 매칭이 됐어요. 이번 이런 일들을 보면서 많이 안타깝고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참 걱정이 많아졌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다 어느 정도 예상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쉽게 바뀌는 일이었다면 예전에 바뀌었거나 아예 벌어지지 않았겠죠. 선거 기간 동안 우리 열성 지지자분들도 함께 달렸기 때문에 많이 피로가 쌓이고 지쳤을 텐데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이게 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한 치 앞도 알 수가 없어요. 마음을 좀 다잡고 다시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